이슬비묵상 2018년 7월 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권능의 임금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말씀으로 시편 110편 1절에서 110편 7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줄거리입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메시아를 바라보며 노래한 메시아 예언으로 신약에서 여러 번 인용되었습니다. 메시아는 권능으로 다스리는 임금이자 영원한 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원수 사탄을 짓밟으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분입니다. 오늘도 마지막 몸부림을 치며 우리를 유혹하는 사탄은 예수님의 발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에게 보호를 요청해야 할 사탄의 공격들은 무엇입니까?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은 자신을 거룩하게 단장하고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배 시간보다 일찍 자리에 앉아 기도로 하나님과 만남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예배를 더 소중하게 여기기 위하여 예배 시간에 늦지 않도록 지각하는 습관을 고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